네, 안녕하십니까, 까칠농부입니다. 오늘은 뭐 포도 다 익었습니다. 거의 뭐 다 익었고요. 포도 수확 시기를 보는 판단 기준은 이 가지가 갈색이 됩니다. 이 가지가 갈색이 되면서 요 포도 꼭지 요 부분이 말라갑니다. 예, 말라갈 때 요때가 거의 뭐 다 익었다. 그리고 또 가까이 가면은 향이 납니다. 향이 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이렇게 당도 측정기로 재보면 되고, 하나를 따서 먹어보면은 압니다. 먹어보면 뭐 맛이 뭐 있는지 없는지 확인되겠죠. 예. 근데 육안상으로 볼 때는 요 가지가 갈색이 되면서 요 꼭지 부분이 갈색으로 말라야 됩니다. 예, 여기가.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거의 뭐 많이 익었구나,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예. 예, 보시면 같이 이렇게 갈색이 됩니다. 예. 전체적으로 거의 뭐 카메라로는 잘 안 잡히는데 여기 보시면은 하얗게 분이 납니다. 이렇게 분이 하얀색으로 이렇게 뿌옇게 되는데, 여기 이제 포도 이제 당도가 많이 올라오면은 이제 하얀색으로 이제 분이 나오죠. 예. 예, 보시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제 포도는 뭐 남하고 뭐 비교할 것도 없고 그래요. 그냥 그 뭐 전체적으로 뭐 이제 익어가고 있습니다. 뭐 거의 뭐 이게 딸 시기를 언제 부르냐 그게 관건이지 뭐. 그리고 이제 딸 시기를 언제 따느냐, 따야 되겠죠. 뭐 요번에 뭐 목요일날 뭐 비 오고 뭐 금요일날 비 오고 하니까, 아씨, 비 오면은 또 포도알이 터져. 비 오면은 포도알이 터지면은 이게 가뜩이나 이제 헐렁하게 이렇게 키워놨는데 이제 포도알이 빠지면은 티가 날 거 아니요. 그래서 예, 상인들은 장기적으로 좀 두면서 팔아 먹어야 되는데, 예, 그런 거 감안하면은 뭐 그래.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으로 분이 나요. 이렇게 하얀색으로 분이, 예, 분이 난다는 거는 당이 많이 이제 끌어올랐다. 그걸 이제 뭐 보여주는 겁니다. 이 카메라로 잘 잡히나 모르겠네. 예, 이렇게 보면은 나뭇잎으로 이렇게 가려져 가지고 막 씻겨 가지고 그렇지. 여기 보시면 뭐 나뭇잎에 바람에 흔들려서 이렇게 닦여 가지고 이렇게인데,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으로 이렇게 분이, 예, 분이 이렇게 싹 일어납니다. 이게 분이, 예, 예, 분이.
그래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거의 뭐 많이 익었습니다. 지금 뭐 카메라가 이게 햇빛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뭐 빛이 뭐, 자, 하나를 따보겠습니다. 하나를 샘플로 하나 따볼게요. 뭐 큰 거 따는 거는 아깝고, 예, 큰 거 따는 거 아깝고, 좀 한번 좀 작은 걸로 한번 따볼까? 요걸로 하나만 따볼까? 아, 여기 꼭지가 갈색으로 말랐죠? 아이 씨발, 이거를 한 손으로 잡고 어떻게 따냐? 이거를, 야 씨발, 이거 한 손 잡고 한 손으로 따려니까 이거 답이 안 나오네. 이걸 이렇게 잡고 걸치고, 일단 따자. 일단 땄습니다. 하나 샘플로 하나 땄는데, 먹어봐야지 뭐. 이 카메라가 햇빛이 씨발 뭐 이래.